레디액션 스타트.
네, 오늘의 첫 번째 영상 전주시 완산구에서 김땡호님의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laughs> 재밌겠다.
전방 정지 신호에 좌회전 차로에서 멈춰선 블박 차량인데
어? 이 개새끼.
와, 신호 바뀐 지가 언젠데 이걸 그렇게 전속력으로 달리시나. 이 정도면 신호 안 보고 딴짓했던 게 아닐까요?
진짜 빠져가지고.
빠르게 달려오던 신호무시 차량에 좌회전하던 차량도 놀라서 멈춰서고, 보행자 신호 들어오기 전이지만 성질 급한 사람 미리 튀어나왔으면 진짜 큰일 나는 거죠. 특히 자란이나 오토바이들, 이런 정신나간 운전자들이 있는 만큼 횡단보도 건너시기 전엔 늘 확인하시고 건너시길 바란다며 제보해주셨습니다. 금융치료까지 하셨다면 좋았을 텐데 신고 얘긴 따로 없으셨네요. 플라잉 소울님의 영상입니다. 직진신호 대기 중이던 블박 차량인데요. 그런데 이때 조수석에 앉아 맛나게 담배를 피시던 여성분이 그대로 창밖에 꽁초를 날려버린 거죠. 여자친구가 버린 것 같은데 바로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꽁초 투기 일단 육만 원 완료, 스포일러도 불법인 것 같아 일단 신고하셨다네요. 야, 이거 여자친구한테 짜증 엄청 내겠는데요. 다시 플라잉 소울님의 영상입니다. 전방 정지 신호에 그대로 신호 무시하고 가버리는 차량인데요. 저렇게 세 번을 신호 무시하며 가더랍니다. 그런데 계속 마주치는 거죠. 그렇게 잠시 후 역시나 또 이렇게 앞에서 만나게 되는데요. 이번엔 신호 지켰네. 어쨌든 신호 무시 의미 없죠. 바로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신호 무시하는 것도 결국 습관이지 않을까요? 또 플라잉 소울님의 영상입니다. 브레이크 잡으며 서서히 멈춰 서는데 어? 앞에 있는 차량을 보니까 브레이크 등이 작동을 안 하는 거죠. 야, 이거 진짜 위험한 건데. 그런데 어느 날 브레이크 등이 또 안 들어오는 차량을 마주하게 된 건데요. 이렇게 양쪽이 다 안 들어오는 거 자주 보기도 힘들 텐데 이거 후방 추돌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두 차량 모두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현재 자동차관리법 행정조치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번엔 경남 거제로 갑니다. 붉은 호랑이님의 영상이고요. 교차로에서 신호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우측 차로는 반대편에서 차량들이 들어오는 차로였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차량 한 대가 역주행을 하며 가버리는 거죠. 아직 차량들이 계속 더 들어올 텐데 이게 지금 무슨 일인가. 역주행 차량을 마주하게 되면서 슬금슬금 들어오는 차량, 서로 얼마나 놀랐을까요? 후방 영상 보시면 잘 오다가 갑자기 저렇게 핸들 꺾어버리면서 역주행을 한 건데요. 중앙선이 이렇게 두 줄로 명확하게 잘 보이는 곳에서 왜 이런 실수를 저지르게 된 건가. 정신 똑띠 차리고 운전하시길 바란다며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앞에 가는 차량이 신호 대기 때부터 차선 먹고 있더니 저렇게 차선 물고 위험하게 주행을 하는 거죠. 옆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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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보고 움직여야지 깜빡이가 마펜가. 어 버스, 버스, 버스. 어 이 버스는 그냥 막 들어가네. 자, 이제 이 정도면 숄더 체크라는 걸 좀 하겠죠. 사이드 미러도 좀 보면서 천천히 하나씩 가 하나씩. 와, 진짜 도로에서 마주치고 싶지 않은 운전자네요. 인천으로 갑니다. 서털에서 쌓이는 아침 출근길 신호 대기 중이던 윤땡환님의 영상인데요. 그런데 그 시각 후방에서는 오토바이 한 대가 중앙선 넘어 골목으로 들어가는가 싶더니 잠시 후 아, 이 길이 아닌가벼 하고 다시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내려오기 시작한 오토바이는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많은 분들이 정답을 맞히실 것 같은데요. 그대로 우회전할 것처럼 달려나가는 오토바이. 그러나 이건 페이크죠. 그대로 신호 무시하며 직진 때리는 오토바이. 아쉽게도 번호가 너무 안 보여서 신고는 못하셨다네요.
Yeah.
인천에서 최땡현님의 영상입니다. 마전동의 어느 한 교차로에서 신호 대기 중이던 블박 차량인데요. 그런데 잠시 후 후방에서
Thoughts I pop off when I hear people say I cannot. I get off to the thought of proving everyone wrong. I won't stop to the top, so you better back off and get lost. I'ma stay loud, stay proud, never running out, never heading south. I'll be spreading out, call it word of mouth, can't bring me down, I'll be getting loud. You can have your doubts, not what I'm about, have your cloud, it be raining now, I keep making sound, go another round, I'm legend bound, can't stop me now. You don't wanna f with me, a slow burn like a disease.
저렇게 서로 계속해서 장난치는 오토바이들 뒤로 다른 일행이 다가오는데 역시 번호판은 가려져 있습니다. 서로 뭘 이렇게 덕지덕지 붙여놓은 건지 참. 그렇게 한 대는 우회전하면서 가버리는데요. 잠시 후 사라진 줄 알았던 오토바이가 다시 나타나면서 또 장난을 치기 시작합니다. 헬멧도 안 쓰고 번호도 가리고 신호도 안 지킬 것 같은데 그래도 신호는 지키기는 개뿔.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달려가네요. 저러다 사고 내고 도망가면 번호 가려서 잡기도 힘들 텐데 법이 좀 강해져야 저러고들 안 다니지 않을까 싶네요. 자, 분위기 바꿔서 면허 취득 이제 오 개월 된 원우땡님의 영상입니다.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직진차로에서 잘 가고 있던 면허 취득 오 개월차 응애 응애 블박 차량인데요. 와씨 깜짝이야. 와씨 뭐야. 와, 아이, 근데 제보자님 소리도 안 내고 놀라지도 않고 와, 대단한데요? 멀리 트럭에서 뭐가 튄 건지 다리 위에서 뭐가 떨어진 건지 몇 번을 다시 돌려봐도 도저히 알 수가 없는 상황이라 결국 자기 부담금 삼십만 원 주고 처리하셨다네요. 따이씨. 시청자분들도 이런 상황에선 침착하게 대처하셔서 이 차 사고로 안 이어지길 바란다며 제보해 주셨습니다.
춘천으로 갑니다. 윤희 한양님의 영상이고요. 여기가 공지천 공원 앞이라는데 이 차로에서 잘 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차량들이 갑자기 속도를 줄이면서 뭔가 피해가는 거죠. 뭐가 있나?
어?
여기 웬 고라니가 앉아있죠? 어디 다쳤나? 어이구 어떡해. 어휴, 다, 다쳤네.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차에 이미 치여서 좀 다친 것 같은데요. 일단 비상등 켜고 한쪽으로 피해서 멈춰 서는데 이때 어느 지나가던 행인이 들어오더랍니다. 그렇게 고라니를 도로에서 데리고 나가려 하는데 자꾸 발버둥 치니까 쉽지가 않죠. 아니야, 너 도와주려고 하는 거야. 결국 행인이 끌어안으면서 도로 쪽으로 안고 잘 나갔다고 하네요. 집으로 가고 있던 안땡성님의 영상입니다. 일 차로에서 잘 가고 있던 블박차, 와, 어디까지 밀고 들어오는 건가. 역주행을 시켜버리는데요. 아, 진짜 이게 안 보이는 건가? 아니 앞에 색깔 유도선이 떡하니 있는데 도대체 뭘 보고 운전하는 건지. 이런 상황 볼 때마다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데요. 당연히 잘못한지도 모르고 있겠죠. 그래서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Absolutely.
허허이, 차선 물고 차량들 못 지나가게 양쪽으로 왜 이러는 걸까요? 제보자님 아니면 뒤에 버스랑 무슨 일이 있었나? 자, 오늘의 마지막 영상 팔칠사구님의 영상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앞에 횡단보도에서 아이들과 보행자를 보고 기다려주는 블박 차량 덕분에 안전하게 잘 지나갈 수 있었는데요. 잠시 후 이번에도 역시 건너가는 아이를 보고 당연히 멈춰서는 블박 차량입니다. 그렇게 다 건너가길 기다리면서 봤더니 여기 이분도 건너시려는 것 같아서 기다리다가 안 건너시길래 잠시 후 출발을 하려는데 어휴, 어휴, 다행히 사고가 난 건 아닌데요. 아주머니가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요. 아주머니가 횡단보도 아닌 곳에서 갑자기 나오기도 했고 운전석에선 에이필러에 가려져서 안 보이셨다네요. 아주머니 딴에는 차가 멈춰 있으니까 지나가도 되겠지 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횡단보도 주변에선 진짜 잠시도 긴장 풀면 안 되는 것 같네요. 출발 전에도 시야는 넓게 넓게 모두 안전운전하세요.
Yes, sir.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진짜 좋아요. 자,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하시고 늘 무사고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노라준카였습니다.